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카라이더 프로게이머 문호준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롤 프로게이머 상윤입니다. 엄청 호되게 가르키신다고 하는데 오늘 호되게 한번 맞고 가겠습니다. 아, 뭐 호되게 가르쳐요. 잘 가르친다는 거를 돌려서 말씀하신 거예요. 일단은 <laughs> 보험을 깔자면 제 장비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좀제 실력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아, 왜 갖고 오세요? <laughs> 아, 퀴 어, 그럴... 보내라 그래요 퀴. 그러려다가 감도 안 맞춰도 됩니까? 어차피 선생님이 잘 가르쳐 주면 감도 같은 거 뭐. 이즈바드는 둘다논타겟팅이잖아요 최대한 피하면서 그냥 파밍하세요. 시사나 날릴 때마다 욕하시는 거 아니죠? 아, 시스는 아, 예, 예. 뭐 놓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질겨한 하려고 하지 말고 최대한 그냥 라인 밀어. 이거 계속 이렇게 하면 미니언. 이러면 근데 서포 차이니까 어쩔 수 없어요. 서포 차이. 네. 아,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. 서포 네, 차이. 차이. <laughs> 카이사 Q 정확히 뭔지 알아요? 이니언 체력이 35% 이하면은 데미지가 더 세져요. 그래서 피를 다 이렇게 골고루 낮은 피로 만들어 놓으면 한 번에 다죽거든요 Q 이럼 다 죽잖아요. 안 죽을 편데. 그리고 질기한 꿀팁을 드리면 큐 맞추기 힘드니까 적 팀한테 평타가 나갈 때 있죠. 그때 큐 쓰면 큐랑 평타 다, 다 때릴 수 있어요. 평타가 이때쯤이면 나간다 싶을 때큐 같이 눌러주면 돼요. 이 카이사 이 플라즈마 스택이 어떤 거에 쌓이는지 알아요? 평타 때리면은 퍽퍽퍽하고 나오잖아요. 저기 우리 팀이 CC를 걸어줘도 차요 하나가. 그러니까 레오나가 이 e 맞추고 레오나가 큐 맞추면 이 e 스택이 차요. 아. 그렇기 때문에 CC 많은 애들이랑 하면은 패시브가 잘 터지겠죠? W 맞추고 들어가면 킬. 큐. 플래시! 그냥 잡아! 그렇지, 게이 e s 에요 l e 맞맞 Fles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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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 e s h Fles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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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 l 아니. 안전 l 안 s h 안 l e s h f l 아 s h Flesh. f l e 리신 핑 찍어요. 도와달라고. 레드 먹고. 그럼 올 거예요. 알았어. 단일 큐 쓰면 엄청 세가 알죠? 그러니까 최대한 그렇게 맞춰 주면 좋아요. 약이강 나오네. 지금은 리신이 뒤에 있으니까 맞짱 뜬대요. 그냥. 너 나랑 싸울 거야? 오케이. 싸우고 어. 그냥 달려가요. 이스고. 때려. 큐. 그러니까 평타를 칠 때는 큐를 항상 같이 써 줘야 돼. 큐를. 봐봐요 쎄죠. 그 오케이. 오케이. 어, 화나신 거 아니죠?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. 화안 났어요. 아니, 방금 나쁘지 않았어요. 근데 방금은 어떻게 써야 됐냐면 이지리얼 평타 때리고 궁으로 진료쪽으로 도망갔어야 했어요. 아... 무슨 소리인지 이해했그거다설명해봐그러니 이해했어? 있으면 파처럼 싸워라 네 왜죠? 어차피 든 이기든 어차피 이길 거니까 오케이 화났어아니 아니, 화났죠? 아니 아니 저 지금 카 카타 아니, 시간만 기다리고 <웃음> <웃음> 아니 아니, 아니 지, 지, 진짜 이거 잘 알려주는 거예요 아, 진짜로 진짜 오늘 진짜 꿀팁 많이 하라고 뭐 하라는데요? <laughs> 굿자 르블랑 평로한대 치고 주세요, 감동 받 감동. <laughs> 개 멋있어. <laughs> 간지났다. 진짜. 아, 너무 나, 나 미나톤 줄 알았어. 아, 근데 솔직히 방금 입, 아한 거예요. 기분 좋아지셨나요? 아, <laughs> 기분은 원래 좋았어요. <laughs> 아니, 기가 차신느낌이 아니 아니. 아, 좋았어. 너무 멋있었어. 이 사람들은 진짜. 이렇게 게임을 하는구나. 진짜 너무 멋있었어. 당황하신 것 같습니다. 23분째 라인전 아. 하고 있는데. 그러니까 내가 집가야 될 때는 그냥 지금 스킬 버려 힐. 와. 아, 저는 계산했어요. 아, 저는 오, 안 피해. 죽을 거 알았어요. 아예 그 머리 그 게임 나가요 피에 힐. 힐 아니. <laughs> 게임 나가요는 뭐세요 아니. 아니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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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 나가요. 상황이 어때 보이는 거예요? 아 일단 아. 반은 조졌어요. 만만 봐요 만만. 각 어때요 지금? 지금 오른쪽 어, 아래 들어가면 같아요. 괜찮을 것 같죠? 더블 네. 맞추고. 바, 오른쪽 아래로 궁을 써서 바다한테 들어가요. 오른쪽 아래로 궁. 바다한테 큐, 평타, 빠지면서 플래시. 플래시. 너무 느렸어요. 까비. 네잘 잘, 알려 주거 맞죠, 이거? 아, 뭔 소리야, 지금. 아니, 선생님 알려 줄 때보다 더못 하는 거 같아요. <laughs> 아, 그 그냥 해 봐요. 그냥 해 봐요. 그냥 해 봐요. 정리하자면은 그냥 생각하면서 하라데 방금도 아, 나는 생각이 없다. 아니, 그 그게 아니다. 그러니까 그게 <laughs> 아니라 어, 내가 저기 가서 뭐할수 있을까? 내가 싸우면 이길까? 그러니까 이런 게 그런 생각이야. 그러니까 싸울까요? 네, 싸워요. 천천히. 큐 쓰면서. 천천히. 지하고. 그렇죠. 예. 한번 팬테는 아요 이렇게 한번 뺐다가 어, 다시 천천히 갖고 와요. 너무 궁수지 말고 천천히 앞에부터. 거 그렇죠. 궁 앞으로 쓰고. 개체 잡았 잡았어. 간다, 간다. 잡았어. 저번도. 아, 잡았어, 잡아, 잡아 잡았어. 오케이. Okay, 아니까 그러니까 구유수 쌓아야죠. 그러니까 항타할 때 구유수 항상 쌓는다 생각하면 돼요. 반8 아, 들어갈만한 것 같은데? 네, 천천히. 나이스, 잘했어요. 굿 굿. W 맞춤 킬이에요 이제. W 맞추고 들어가도 돼요. 이쓰고 e 이쓰고 e 들어가요. Q Q. Q. 항타. 앞으로 썼어야 되는데, 까비. 아 좋았는데. 방금 다 좋았는데 플래시 만 앞으로 썼으면 됐어. 다 좋았어. 네 좋았어. 쓴다는 생각. 어 뭐야? 미나치 죽었네. 아, 좋았어요. 방금 좋았어요. 느낌 있었어요. 평평 그렇죠? 아래 봐주고, 그리고 이거 먹고 고스 먹고, 아, 여기 위에 싸운다. 이건 아, 되겠는데요? 저안 네, 가도 돼요. 좋아요. 그런 게 생각이에요. 아주 잘하고 있어요. 이거 먹고 정글, 적정글까지 적정글. 아, 도와줘야 돼. 이럴 땐 도와줘야 돼. 이럴 땐 도와줘야 돼. 조진거 같긴 한데, 그래도 한번 휘 날려봅시다. 카이사의 힘을. 아갈때 앞에서 앞에서 이은신 큐. 천천히 구위수 쌓아야죠. 밑때 때리면서. 이럴 때도 그냥 계속 때려요, 적팀. 늦게. 아 계속 때려. 설에 놓게 있고. 느낌은 있는데 조금 아쉽네. 느낌은 있어요. 아 근데 진짜 꼴찌 네. 많이 하라가다. 와. 네, 느낌은 있어요. 그래 이어서 다인데. 아, 저도 상관없다니까요. 아 고고 잘했어. 그래서 오늘 하이, 하이라이트 장면 아 이거 뭐 하이라이트 그 포탑 앞에서 아 너무 멋있었어 이거 <laughs> 금빛 선광 아 진짜 이펙트 아, 잘 아, 넣어야겠다 이거 멋있었어 총평하자면 나쁘진 않거든요 네 근데 지금 너무 그게 있어요 아, 네. 아 네. 카트 할때 조져야겠다 네. 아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아, 아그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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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맞잖아요 이제 카트 하나요 아, 근데 가르치면 확실히 잘할 것 같아요 네. 가르칠 맛이 나요 아, 느낌은 감, 있어요 감, 느낌이 감사합니다. 있어요 딱그 느낌이라는 게 있거든요 딱 보면 아, 감사합니다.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